여러분, 그리고 국민 여러분, 저는 대학, 영남대학교 재학생 심리학과 일구학번 김태우입니다. 저는 이 시간 반국가 세력의 추악한 행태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사기 탄핵의 무효성을 여러분께 호소하고자 합니다. 세계 지디피 순위 십사 위, 국력 육 위에 빛나는 자랑스러운 내 조국 대한민국이 지금은 건국 이래 육이오 전쟁 이후로 가장 큰 위기의 순간을 맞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자유민주주의 수호와 자유시장 경제를 이룩하고 있는 대한민국과 윤석열 대통령을 부정, 부정하는 외부 주권 찬탈 세력과 반국가 세력이 전면전을 선포했기 때문입니다.